자, 여기는 들어오는 현관입니다. 현관이고 여기는 이제 신발장이죠. 신발장. 여기 들어오자마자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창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 옆에 바로 이제 주방이 있네요. 싱크대, 김치냉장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예, 1층에는 이제 방이 3개, 또 화장실 하나, 거실, 주방이 있는데 큰 방을 보겠습니다. 큰 방은 이제 이렇게 됐군요. 큰 방에 장롱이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인 거죠?
붙박이장. 예, 예.
예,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제일 큰 방이고 중간 방이 적은가 보다.
예, 예.
중간 방은 이제 한번 저쪽으로 창이 있고, 그 다음에 작은 방을 보죠. 작은 방에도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네요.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고,
화장실.
이건 이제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고요. 취사는 LPG 가스인가요?
아니요.
취사가? 취사는 뭘로 하죠? 연료를?
그, 불, 그, 저기, 가스.
아, 가스, LPG 가스로 하는 거고요.
예, 가스. 예,
취사는 LPG 가스로 하는 거고. 예. 일단은 내부는 이렇게 다 봤고, 2층에는 방이 3칸이고, 이제 밖에 둘러봐야겠어.
예. 불 켜물어줘?
아니, 밖에 이제 안에는 다 봤으니까 밖에 한번 둘러보고.
밖에는 이제 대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정원수가 쭉 있네요. 정원수.
감나무 세 개.
예? 감나무?
응.
감나무예요?
네. 그리고 감나무, 감이 너무 맛있어.
감나무 세 개.
그리고 화장실, 지하.
지하 화장실이에요?
지하 사람 없어요, 반지하.
아, 이쪽으로 반지하, 그럼 반지하는 지금 사람이 안 살고, 반지하도 옛날에 사람이 살았어요?
네, 살았어요.
아, 살았어요? 아, 그러면 이제 그것은 또 누가 이제 매수해서 하고,
10년 넘게 살았죠. 저희 아드님, 저희 어머니도 집 살고.
네, 이쪽으로 반지하 들어가는 거네요.
예, 예,
반지하는 지금은 이제 안 살고,
예.
여기 바로 이제 한 소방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서 나중에 집을 신축하거나 리모델링 할 때 좋을 것 같고, 여기는 바로 이제 저 보이는 건물이 시청이고 버스 터미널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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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강릉에서는 옛날 구도심과 신택지, 택지를 연결하는 중간 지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여기가 대문 들어오는 입구죠.
음,
입구고, 감나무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고, 감나무 이거 있고, 세 그루?
음, 음,
방은 세 칸, 거실, 주방 있는 거죠.
음, 음.
여기는 뭐 볼 건 없겠지만 어디 보자.
보일러실.
보일러.
이거 있잖아요, 원래.
응, 응, 예.
엄청 오래 살았어요. 10년 넘게. 저 보일러실.
보일러지.
응.
지금도 뭐 굳이 수리하면은 뭐 사람이 살 수는 있겠네.
그렇죠. 예. 주방도
방이 두 칸이네?
예.
두 칸.
예.
아, 이게.
아주 두 부부가 10년 넘게 살았어요.
예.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 예, 예.
다 가꾸기 나름이야, 지금. 그죠?
그렇죠.
응. 우리 장침이야.
예, 예, 예.
시원하네.
여기서 이제 주방으로 삼아서 살았고.
예, 예.
예. 그러면 잘 봤고요.
예.
제가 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할게요.
예, 노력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이건 제가 샀어요.
예. 요거?
예, 우리 어머니가 다 예.
이거, 아, 요거?
안녕히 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노력해 주세요.
바로 이 앞에는 이제 교동의 강릉대로고, 이 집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2층 집이고. 이 동네는 이제 홍제동과 그 교동의 경계선에 있고, 뒤로 한번 가서 보자.
축대를 이렇게 이제 높이 올려 쌓았는데,
도저히 뭐 이제 안에 집에 갔다 오늘 와가지고 내려가지고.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겠지만 이제 이런 집은 대대적으로 보수하고 수리하면 주택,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 주택이 되는 거죠. 그리고